자, 바울은요, 오늘 본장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이 추구해야 할 그 복음적 생활이 어떤 것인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는 교회가 한 몸을 유지하고 성도들이 각 지체로서 서로 연합하는 데 있어서 사랑과 하나된 마음과 겸손이 필요하다는 것을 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겸손의 모범을 보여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으며, 그리고 성도들도 그와 같은 마음을 품으며 겸손히 섬기는 생활을 할 것을 또 권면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성도들이 교회에서 생활하는데 절대적으로 그런 필요한 그 교제의 요소들을 몇 가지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과 2절인데요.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멘. 자, 여기서 먼저 본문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을 말씀합니다. 여기서 권면은요, 헬라어로 파라클레시스라는 단어입니다. 곁으로 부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에 믿음이 약하거나 시험에 빠진 성도가 있으면 그가 믿음이 약하다고 해서 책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시험에 들었다고 해서 소외시켜서는 또 안 됩니다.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권면해야 합니다. 이 권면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 불의함을 용서하시고 그리고 사랑으로 권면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그 권면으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행해야 할 기본적인 권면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변에 연약한 성도가 있으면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권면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사랑으로 권면하신 것처럼 성도를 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냥 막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도요, 정말로 지혜롭게 시험에 들어있는 그 성도들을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렇게 위로해 주고 그렇게 아픈 곳을 만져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그렇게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에 들어있는 우리 성도들을 그렇게 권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그 말씀을 마음속에 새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지혜대로 성도들에게 그렇게 권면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되지 않고 무장되지 않고 그냥 내 지혜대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권면한다면 분명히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반대가 될 것입니다. 오히려 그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정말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말로 성도들을, 옆에 있는 성도들을, 시험에 들어있는 성도들을 그렇게 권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랑의 위로를 할 것을 본문에서는 말씀합니다. 위로는 헬라어로요, 파라미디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권면과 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요, 좀 더 부드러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나 이웃이 고통에 빠져 있을 때 예수님의 마음으로 부드럽게 격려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사랑의 위로입니다. 미국에요, 뷸라라는 한 성실한 간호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에게 갑자기 급성 관절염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녀의 몸은 손을 쓸 새도 없이 굳어졌다고 합니다. 오른쪽 손가락만의 그 신경만 왕성하게 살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요, 오른쪽 손가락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다고 합니다. 또 그녀는 오른손으로 전화하는 일에 이제 흥미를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병실에 전화기를 이제 설치하고 병상에 그 환자들과 가족 그리고 친구를 잃은 잃고 슬픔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전화를 받고 수많은 사람들이요, 변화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또 자살을 결심한 사람이 새로운 삶을 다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로의 메시지를 통해서 한 사람이 또 변화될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요, 예수님께서 연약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믿음이 연약한 성도나 시험에 빠진 성도들을 사랑으로 위로할 줄 알아야 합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랑의 위로를 할 때 예수님의 위로를 더 깊이 깨닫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성령의 무슨 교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성령의 무슨 교제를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 말씀인데요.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성령 안에서 교제하는 모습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 말씀합니다. 자, 이들은 성령 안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서로 교제하며 이웃을 돌보며 그렇게 교회를 세워갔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각 지체인 성도들이 서로 다른 지체들의 그 필요를 요구하고요. 그리고 서로 유익하게 하는 그 상호 의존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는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성령 인도하심에 순종하여서 우리는 또 성령의 열매를 맺는 공동체적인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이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 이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냥 흩어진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서 주 안에서 성령의 무슨 교제로 성령 안에서 이렇게 교제하면서 그렇게 성도들을 돌보면서 위로하며 그렇게 교제를 나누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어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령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9가지 열매이지 않습니까? 이 같은 것을 어떻게 해요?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풍성한 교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과 깊은 교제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맺는 성령의 열매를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교제는요, 성도가 하나 되게 하고 성도들의 그 생명력을 제공해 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또 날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계속해서 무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교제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교제를 할 수가 없지요. 성도를 돌볼 수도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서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삶을 하지 않으면 성령의 충만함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긍휼이나 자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것은 성도와 성도들 사이에 가져야 할 인격적 자세를 말합니다. 이것은 주님을 위해 하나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긍휼은 헬라어로요, 스플랑크나입니다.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내장, 마음, 애정을 뜻하는 말로서 전인격을 동반한 사랑의 관심과 도움을 뜻합니다. 즉 이웃의 아픔을 마치 나의 아픔처럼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긍휼은요, 조건 없는 그 사랑을 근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긍휼이 외적으로 표현될 때 그 행위를 자비라고 합니다. 즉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자비라는 행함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에게 이러한 긍휼과 자비가 솔직히 말하면 부족합니다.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많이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긍휼과 자비를 먼저 받음으로 그것을 동력으로 삼을 때 긍휼과 자비를 베풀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긍휼과 자비가 없으면 우린 믿음을 가질 수 없고요, 또 하나님과 교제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구원을 받은 자로서 예수님의 그 긍휼과 자비를 풍성히 받아 연약한 이웃이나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요, 이제 본문 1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나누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 그리고 사랑의 위로, 성령의 교제, 긍휼과 자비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런 마음이 있거든 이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2절 말씀부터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조금 전에도 읽었지만요. 2절 말씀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3절 4절 말씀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서신을 보낼 당시 이 빌립보 교회 어땠습니까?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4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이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것을 권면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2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 이제 분쟁을 그치는 그 비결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에서 권면한 것들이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있으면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 한 마음을 품으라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최고의 아름다운 모습은요, 마음을 같이 하고 연합할 때 제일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교회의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마음을 같이 하지 않고 서로의 생각대로만 움직인다면 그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분쟁 속에, 아픔 속에, 상처와 상처 속에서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분열이 일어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서로의 은사에 대해서 자기를 먼저 생각했지 않습니까? 서로의 은사가 더 높고 서로 무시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엔 고린도 교회도 분쟁이 일어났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요, 마음을 같이 하라고 또 한 다음에 같은 사랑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은요, 마음을 같이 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같은 사랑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이 사랑은요, 누구의 사랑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여 오직 주님만을 사랑할 때 일치된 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삶을 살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며 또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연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고등부 수련회 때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연합하는 모습을 많이 느꼈습니다. 물론 우리 초등부 성경학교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선생들이요, 서로 하나 되어서요, 주 안에서 그러니까 서로의 부족함을 이제 채워주시고 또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겠다 서로 자청하면서 그렇게 하시려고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솔직한 말로 저는 할 줄 아는 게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없는 게 많다 보니까 우리 선생님들께서요, 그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채워주시면서 하시려고 하는 그런 협력된 모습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참 넘쳐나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 고등부 수련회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서로 연합하려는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심지어 우리 고등부 임원 친구들도 저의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얘네들이 스스로 나서서 이제 저에게 막 무엇을 하면 될까요? 무엇을 하면 될까요? 얘기하면서 했던 행사를 진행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차라리 내가 못하는 게 너무 좋구나. 너무 할 수 없는 게 많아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부족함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사람들을 붙여주심으로 인하여서 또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더욱더 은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을 때 교회는 멋지게 성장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마음을 합할 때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볼 것을 권면합니다. 본문을 보면 각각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것은 성도 개개인의 그 역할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 자기 일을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까지 돌아보는 넉넉한 마음이 그럼 공동체를 견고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번에 여름 사역을 준비하면서 많은 걱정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염려와 걱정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염려와 걱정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기도도 솔직한 말로 잘 되지 않았었습니다. 오히려 더 염려가 더 충만해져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든 기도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요. 그런데요, 제가 이 염려와 걱정이 저의 배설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고 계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동역자들과 저의 부족함을, 좋은 동역자들이 저의 부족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서로 마음을 합할 수 있었고요. 주 안에서 함께 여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로 너무 더운데도 불구하고 습한데도 불구하고 서로 짜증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해해주고 협력하려는 그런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역을 잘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무엇을 하든지요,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겸손함으로 공동체를 이렇게 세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바울은요, 오늘 말씀에서 가장 핵심적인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바울은요, 진짜 핵심적인 말씀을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누구의 마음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겸손의 본보기로 예수님을 제시함으로써 교회의 하나됨을 위한 겸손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예수님을 제시한 이유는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닮도록 하여 그의 겸손이 삶의 법칙이 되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말씀에요, 제 마음은 지정의가 통합된 심리적인 작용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또 예수님의 마음은요, 예수님께서 철저히 자기 비하를 통해 죄에서 백성을 구원하신 그 겸손과 사랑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셨습니다. 본체라는 것은요, 변할 수 없는 본질적 형체를 말합니다. 즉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셨다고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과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예수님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 영광을 나타내실 수 있는 그 자리를 고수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죄 가운데 있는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의 위치에서 우리와 동등한 그 사람으로 이 땅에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즉 끝까지 겸손함으로 자기를 낮추시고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나님 말씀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또 이 마음을 품었다면 마음을 품은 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성육신 하셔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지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복음이 증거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주님을 섬기듯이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을 대할 때 어떻게 해요? 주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듯이 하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요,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 믿음이 대단합니다. 열심으로 합니다. 그러나 이웃을 대할 때는요, 정반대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둘 다 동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다며 이웃 또한 섬겨야 한다는 것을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겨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고 섬겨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됨을 위해 힘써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 교회의 문제가 바로 분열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바울은요, 주 안에서 서로 하나 될 것을 권면했습니다. 우리 가정이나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한다면 그 가정이나 교회는 분명히 분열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같이 하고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면 그 가정은 멋진 가정이 될 것입니다. 또 멋진 교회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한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내 이기적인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먼저 이웃을 바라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을 생각할 때 공동체는 아름답게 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겸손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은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요, 겸손의 문을 통해 우리에게 들어오십니다. 그러나 사탄은요, 교만의 문을 통해 들어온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기 위해 항상 우리가 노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끝까지 낮아지셨고요, 또 끝까지 순종하셨고요, 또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서 낮아져야 합니다. 또 끝까지 순종해야 하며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 가정이나 교회는 아름답게 세워져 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정말로 주 안에서 겸손함으로 낮아지시고 이웃을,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공동체는 아름답게 더욱더 세워져 나아갈 것이고요, 이 소문이요, 이 진주시내 끝까지 아마 대한민국까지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더욱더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져 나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위하여서 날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